제 채널을 소개하겠습니다. 핵심은 바로 조리하는 시간을 줄이자입니다. 독립을 준비하는 친구들이나 맞벌이 친구들을 보면 제일 큰 고민이 끼니 해결이더라고요. 편의점 음식도 하루 이틀이고 배달 음식도 하루 이틀이지. 비용도 비용이지만 그냥 평범하게 먹는 집밥은 기본으로 해먹을 수 있어야 하잖아요. 그런데 그게 일 끝내고 집에 들어와서 어느 세월에 에너지도 방전되고 말이죠. 더구나 혼자 살거나 둘이 사는 사람들은 냉장고에 모셔뒀다가 버리는 것들도 적지 않죠. 버려지는 걸 줄이려고 조금씩 담아놓은 작은 포장으로 사기도 하지만 솔직히 손질된 거 저는 그거 미덥지가 않아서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인스턴트처럼 간단히 만드는, 그렇지만 할머니나 엄마에게 얻어먹던 집밥 비슷하게는 해먹고 사는 그 노하우를 공유하려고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한 달에 두어 번 정도 시간을 내서 장을 보고 재료 준비를 해놓으면 웬만한 음식은 퇴근하고 들어와서도 뚝딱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요령들입니다. 채널 목록에 있는 미리 해놓기를 시청하시고 그대로만 해놓으셔도 요리가 아주 쉬워지고 조리 시간도 반은 줄어들 거예요. 대부분의 영상도 일 분이 넘지 않을 겁니다. 그만큼 간단하죠. 요리 과정 자체를 좋아하시고 주방에서 보내는 시간을 즐기시는 분들은 해당이 되지 않겠지만 쉽게 만들지만 제대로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해주세요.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.